이곳이 많은 관심을 받고 인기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아이를 안전하게 통학시킬 수 있는 초품아이기도 하고요. 네, 물놀이터 진짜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완전 뻥view라고 하죠. 정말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 자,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태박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신상아파트 초량베스티움센트럴베이를 언박싱하기 위해서 부산시 동구 초량동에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어, 부산 지하철 일 호선 초량역 앞인데요. 이제 여기서 초량 베스티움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량이라는 동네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보자면, 초량은 어, 부산역, 케이티엑스 부산역 근처에 있는 주거지입니다. 원래라면 여기가 아파트 단지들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아주 오래된 구도심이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선호하는 주거지도 아니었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인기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이 북항재개발이 있습니다. 북항재개발 같은 경우는 부산역 일대를 근방으로 해서 어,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지는 부산의 초대형 프로젝트이거든요. 그 배후 주거지가 되는 곳이 또 이 초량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곳이 많은 관심을 받고 또 인기가 많아졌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어, 초량베스티움 근처로 해서 초량 이 구역 그리고 초량 삼 구역 재개발 지역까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다 합칠 경우에 나중에 총 한 사천 세대 규모의 어, 대단지 아파트 밀집 지역이 되기 때문에 살기는 더욱 좋아지겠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교통 측면을 봤을 때는 아까 제가 서 있던 일 호선 초량역을 도보로 쉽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자차를 이용할 경우에 수정터널, 부산터널도 근방에 있기 때문에 어, 서부산권으로도 쉽게 넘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뒤쪽으로 또 보이는 산이 있는데 저게 이제 구봉산이에요. 구봉산이 저 뒤쪽으로 저렇게 쫙 펼쳐져 있어서 자연환경 쪽으로도 어, 좋은 그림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그 근처에 또 중앙공원이 또 있습니다. 학교 부분도 빼먹을 수가 없는데 또 유일하게 동일중앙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 아이를 키우는 학부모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부산 서중, 경남여중, 부산중학교, 부산고등학교 모두 다 어, 도보권으로 이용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중학생, 고등학생, 학생 친구들도 어, 걸어서 통학을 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지금 이제 단지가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는데, 야, 여기가 도색이 많이 세련되게 칠해졌네요, 진짜로. 그래서 외관적인 부분에서도 가치가 많이 높아졌다, 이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단지 내 대형 상가가 있고요. 스트리트 상가죠. 그래서 여기 상가 부분에도 어, 많은 가게들이 또 입점하게 되면 실제로 입주민들이 이용하기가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초량베스티움센트럴베이 입구 쪽에 왔거든요.
여기가 총 사백사십구 세대예요. 총 일곱 개 동이고요. 그리고 지하 삼 층부터 최고층은 이십팔 층까지 있습니다. 어, 분양은 이천팔 년 오월 달에 했어요. 팔십사 타입 분양가가 사 점 오억 정도였고요. 그래서 평당 한 천삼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최고 경쟁률은 오십구 타입에서 발생했습니다. 오십구 타입에서 한 이십 대 일 정도로 경쟁률이 나왔던 그런 단지입니다. 여기 평형 구성은 스물다섯 평, 스물아홉 평, 서른네 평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단지 내부로 들어왔거든요. 앞에 보니까 어린이 놀이터도 보이고 한데, 이제 이쪽 건물이 국공립 어린이집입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이 단지 내부에 있고, 그 앞으로 이제 유아 놀이터가 있어요. 그리고 저 뒤쪽으로는 노인분들이 휴식을 할 수 있는 경로당이 있고, 어, 단지 내부는 아니지만 저 뒤쪽으로 이제 유치원도 있어요. 자, 이 단지 내부 같은 경우는 완전히 평탄화 시켜가지고 완전 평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자전거를 타도 되겠고, 봄이 오면 따뜻한 날씨 속에서 이제 산책도 제대로 즐기게 되면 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햇살이 따사롭죠. 이 어린이 놀이터 같은 경우는 이제 여치네요, 여치. 테마를 가지고 곤충 컨셉의 이런 놀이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어, 석재 마감을 삼 층까지 높여놔서 또 아파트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도 있고요. 아, 그리고 문주 옆에는 이렇게 또 건물이 하나 있거든요. 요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맘스 스테이션, 그 뭐 학원차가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통학 차량이 들어왔을 때 그 아이들과 어머님이 이렇게 따뜻한 공간에서 실내에서 기다릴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또 마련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앞쪽으로 이제 주민 휴식 공간을 이렇게 꾸며놨어요. 어, 의자, 이게 지금 이제 사전점검 기간이라서 예, 설치가 다 된 모습은 아닌데, 이제 이 앞으로 바닥 분수가 있습니다.
예.
바닥 분수 조경이 있고, 이제 이쪽으로는 소위 말하는 그 티 하우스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예, 그렇죠. 예.
네. 자, 이제 이 위쪽에 이 단 데크 쪽으로 왔어요. 여기 보니까 이쪽으로 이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그 뒷문이 있고요. 그리고 저기가 이제 동일중앙초등학교. 사실 요 이 초품화라는 그 점 때문에 이 초량 베스티움이 인기가 상-, 많습니다.
예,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쪽 문으로 나가서 여기 쭉 올라가게 되면은 바로 그냥 초등학교로 등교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리고 저 뒤쪽으로 이제 구봉산,
예, 봄 되면은 벚꽃도 피고 매우 예쁩니다.
네, 쫙 펼쳐지죠.
예.
네, 아, 멋진 자연환경입니다.
예. 이제 이쪽에 보이는 게 이제 물놀이터.
아, 예, 물놀이터.
예.
이게 또 하이라이트거든요.
예. 양철 로봇을 컨셉으로 해가지고.
음, 맞네.
예.
여기 이제 게, 그 여름이 되면 이제 여기 물이 채워질 겁니다.
예.
물이 채워지고 저기 양동이에서 또 물도 떨어지고 하면은 진짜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어우, 진짜 멋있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 차양막하고 밑에 아직까지 설치가 안 된 것 같은데 뭐 의자라든지 아니면 썬베드 같은 거 놓아놓으면 부모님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아이들도 진짜 신나게 잘 놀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이제 커뮤니티 시설 안에 들어왔거든요. 지금 커뮤니티 시설은 어, 사전점검 행사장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좀 모양새는 갖춰지지 않았는데, 이쪽 안이 이제 그 피트니스 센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헬스장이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북카페, 독서실, 그리고 주민회의실, 관리실 등이 여기 커뮤니티 시설 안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는 지하 주차장입니다. 지하 주차장은 어, 세대당 한 일 점 일칠 대 정도 나오는 규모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이제 세대로 이어지는 공동현관이 있어요. 공동현관을 어, 엘이디 조명을 달아서 아주 멋있게 꾸며놓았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커뮤니티 센터와 이어지는 그런 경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주차장 같은 경우는 현재 일 점 일칠 대 정도로 나오고 있지만 이제 준공허가가 떨어진 이후에 한 오십 대 정도 더 늘릴 계획이 있다고 하네요. 자, 초량베스티움센트럴베이 오십구 타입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볼 세대는 오십구 타입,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타입이고요. 타워형이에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쪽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있거든요. 신발장을 열어보게 되면 이렇게 아래 위로 전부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렇게 우산까지 꽂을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타워형이라서 바로 벽이 보이고 좌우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근데 바로 그냥 벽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그리고 장식장까지도 세세하게 마련이 돼 있네요. 네, 이렇게 뭔가를 놓아둘 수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화장실, 그리고 작은 방이 있어요. 화장실부터 한번 볼게요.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블랙톤의 젠다이가 되어 있고 욕조가 딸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 문 손잡이 같은 게 조금 고급스러운 그런 자재를 활용해서 독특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작은 방이에요. 작은 방은 이게 동쪽으로 보고 있는 방이에요. 동쪽으로 이렇게 완전 뻥view라고 하죠. 하나도 막힘이 없는 그런 view이고, 저 멀리로 서면 그리고 문현동 방향으로 보이네요. 자, 그리고 복도를 지나서 이제 거실 쪽으로 가볼 텐데, 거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앞쪽으로 거실이 있고 그 다음에 옆으로 동쪽으로 해서 주방이 이렇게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양옆으로 또 방이 한 개씩 한 개씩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총 쓰리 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쓰리 베이의 타워형입니다. 지금 이 거실 같은 경우는 정남향입니다. 정남향으로 해서 북항 쪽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저 너머로 어, 바다까지도 보이고요. 그리고 저기에 용두산공원 방향으로도 보이네요. 여기가 이제 거실 끝에서 주방 쪽으로 바라본 모습인데요. 앞쪽으로는 식탁 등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죠. 여기에 이제 식탁을 놓아라고 식탁 등을 여기에 배치시켜 놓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이쪽 옆으로 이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주부 동선 활용에 굉장히 좋겠고요. 그리고 어, 주방창이 이렇게 또 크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방 바로 옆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죠. 여기 이제 세탁기를 놓으면 되겠고요. 그리고 위쪽을 보니까 또 전열 교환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환기를 시스템을 통해서 또 환기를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어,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은 여기 자그마한 외부 발코니가 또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어, 전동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대피 공간이 되겠죠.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화장대와 드레스룸, 화장실이 있겠습니다. 여기 화장대는 정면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문이 닫혀 있는데 문을 열게 되면은 작지만 알찬 드레스룸이 있어요. 여기는 드레스룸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옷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이렇게 센서 등이 있거든요. 이렇게 열어서 계절 옷들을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안방 화장실이에요. 안방 욕실인데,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어, 샤워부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샤워부스가 되어 있고 어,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의 깔끔한 화장실이 있습니다. 마지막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 역시 정남향을 보고 있는 방이고요. 아, 여기는 근데 특이한 게 이면창으로 되어 있네요. 요 방 하나가 이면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붙박이장까지 설치된 그런 방입니다. 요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화장대 겸용이고 자녀방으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음, 창도 크고 진짜 조망이 앞에 가리는 게 없어서 정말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초량베스티움센트럴베이 아파트를 여러분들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제가 보니까 초량이라는 이 동네가 정말 많이 변했구나, 이 생각을 오늘 했습니다. 신축 아파트들이 점점 이렇게 하나둘씩 자리 잡고, 이 초량베스티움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나 신축 아파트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그 주변의 도로와 그리고 환경들이 많이 정비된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 자체를 살펴보아도 일단 조망이 참 좋았어요. 그 개방성이 좋고 뻥 뚫린 그런 view가 가슴을 시원하게 했고요. 그리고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참 아파트가 마음에 들 것 같아요. 이 뒤쪽으로 바로 어, 아이를 안전하게 통학시킬 수 있는 초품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유치원, 어린이집까지 전부 다 도보권으로 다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굉장히 좋다고 느껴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그뿐만이 아니라 어, 북항 재개발의 그 미래성, 그리고 아파트 바로 옆으로 해서 초량 이 구역, 삼 구역까지도 또 재개발이 예정되어 있으니 그게 다 합쳐질 경우에 또 새로운 규모의 뉴타운으로 거듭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 태박이었습니다. 오늘의 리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아파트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